어두컴컴한 밤, 런던 템스강을 가로지르는 다리 밑을 걷고 있었어. 축축한 공기가 묘하게 코를 찔렀지. 가로등 불빛마저 희미해서 앞이 잘 안 보였어. 그때였어. 다리 기둥 그림자 속에 검은 형체가 어른거리는 게 느껴졌어. 처음엔 그냥 그림자인가 싶었지. 근데 아니었어. 분명히 사람이었어. 키가 엄청 크고 온통 검은 옷을 입은 남자. 얼굴은 그림자에 가려져서 하나도 안 보였어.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어. 그 남자가 들고 있는 게 눈에 들어왔거든. 기다란 지팡이 아니 낫이었어. 마치 사신처럼 낫을 들고 꼼짝도 안 하고 서 있는 거야. 등골이 오싹했어. 나는 숨을 죽이고 그 남자를 지나쳐 갔어. 심장이 미친 듯이 쿵쾅거렸지. 혹시라도 눈이 마주칠까봐 뒤도 안 돌아보고 뛰었어. 얼마나 뛰었는지 몰라. 겨우 정신을 차리고 뒤를 돌아봤는데 그 남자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어. 다음 날 그 다리를 다시 찾았어. 혹시나 하는 마음에. 하지만 그 남자는 없었지. 그냥 꿈이었나 싶었어. 그런데 다리 기둥에 긁힌 자국 같은 게 남아있는 걸 발견했어. 마치 낫으로 긁은 것처럼. 그날 이후로 밤에는 그 다리 근처에 얼씬도 안 해. 아직도 가끔씩 꿈에 그 검은 신사가 나타나거든. 낫을 든 채로 나를 빤히 쳐다보는 꿈을.